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이입니다. 오늘 도전한 인형은 요새 제가 대형만 하느라 중형을 좀 안 했죠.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탑이 엄청 이뻐요. 그래서 탑이 이쁠 때 얼마나 뽑을 수 있는지 탑이 중요성을 좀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, 지금 제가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10,000원씩 넣고 할 건데 아마 영상이 짧을 수도 있어요. 일단 그거 감안해 주시고 일단 촬영 바로 시작할게요. 잠시만요. 일단 10,000원 들어가고요. 지금 탑이 보시면 미주는 딱 저 뭐라 그래야 되지? 그 집게보다, 저기 있는 통보다 조금 낮으면 좋아요. 높으면 안 좋고. 일단 여기 있는 것부터 차례대로 해볼게요. 일단 잘 잡았고, 여기서 이제 미주 특색처럼 뒤집기를 해도 되고, 아니면 이렇게 조금씩 끌고 와서, 아마 이 자리가 좀 뒤집기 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놓는 자리라 최대한 다리 쪽만 잡아가지고, 너무 누우면 안 되는데 이러면 좀 뒤집기가 힘들거든요. 그쵸? 이렇게 하면 좀 뒤집기가 힘들고, 아이고 아이고, 좀 모아서 인형 좀 밀어내고, 집게를 좀만 이동한 다음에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 오므려. 일단 조금 앞으로 왔고요. 생각보다 탑이 그렇게 이쁜 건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못하는 걸 수도 있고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
이상한 것 같아. 내가 뽑아주고 본인 찍어야 될 것 같아. 말 한자 하고 나면
다시 한번 해볼게요.
여자친구 있을 때랑 비슷하게 너무 나오는 사람이.
좋아, 뒤집혔다. 그쵸?
5,000원, 무조건 6,000원, 6,000원, 5,000원?
일단 하나 나왔고요. 일단 여기는 일단 잠만보. 잠만보 베스트가 일단 팔 하나랑 끼는 거거든요. 저 이렇게 껴서 끌고 오고, 얘는 한번 당겨줘야 될 거예요. 지금 너무 멀어가지고.
저는 일단 여기 있는 거. 진짜 파이리도 꼬리가 기네. 일단 다시 한번 파이리 몸을, 아이고, 집게 모양이, 마음에 안 들어. 일단 몸을 한번 잡아보죠. 와, 완전 그냥 쏙 들어갔네. 좀 다른 걸 꺼내와야 될까요? 파이리 이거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 생긴 게 신기해가지고. 일단 올라는 왔어요. 이제 또 2만원 끝났거든요. 지금 하나 뽑았죠, 저. 10,000원에 탑 조정하다가 횟수 다 날렸네. 아, 피카츄 꼬리. 아, 일단 이 상태로 집게가 좀 안 놓았으면 좋겠는데. 놓는 범위라 또 놓네요. 끌고 가보자. 그렇지. 집게를 좀 모아줬으면 좋겠는데. 얘는 한번 눕혀야겠죠? 와, 얘도 살짝 망했네요. 어떻게 보면. 모아서, 집게 모아서. 아우, 들려 나왔네. 와, 탑이 완전 망가졌어요, 지금. 탑이 안 보입니다. 이 파이리? 여기 파이리도 약간 놓는 범위거든요?
일단 놓는 범위니까 다른 걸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끄집어내야 되겠네. 어이구. 일단 얼굴은 보여. 미안해. 일단 얼굴은 보였는데 다시 들어가요. 이제 모양을 좀 바꿔봅시다. 아유, 잠만보 발에 걸렸다. 잠만보를 일단 빼낼까요? 일단 되게 잘 들어갔어요, 잠만보. 그쵸? 되게 이쁜 자세인데 딱 이렇게 끼는 게 잠만보 진짜 이쁜 자세거든요, 방금.
안녕하세요.
이렇게 또 집게를 모아서, 그쵸? 이런 식으로 뒤집으면 되고, 일단 여기 횡해졌네 갑자기. 일단 피카츄 눕혀. 일단 눕혔고, 몸만 잡아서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다시 한번 몸만. 아, 너무 붙어있는데 이쪽에. 몸 한번 다시 잡아봅시다. 아, 이 팔에 걸릴 것 같아. 일단 잘 들어갔고요. 놓겠죠. 붙는 자리니까. 자, 2회가 남았어요. 이것도 모아서 한번 밀어줘 보죠. 그렇죠. 아이고. 또 밀고 회오리로. 그쵸. 아, 영상 망할 뻔했는데 그래도 살렸네요, 좀. 얘 한번 꺼내보죠. 얘가 지금 놓는 범위일 거예요, 여기가. 그쵸. 그냥 여기 떨어뜨리죠. 떨어뜨려서 그냥 10,000원을 더 쓸게요. 떨어뜨려서 놓는 범위 좀 벗어나고 일단 잘 잡았고요. 아마 여기서 끝날 거예요. 일단 잘 올렸어요. 그쵸? 이대로 그냥 가면 또 그렇죠. 잠시만요. 10,000원 좀 더 꺼내고. 네, 영상 이어서 가겠습니다. 지금 10,000원 구해왔고요. 딱 10,000원만 더 해볼게요. 이게 총 40,000원이죠. 이거까지 하면. 일단 모아서 인형이 높아서 살짝, 그쵸, 이런 식으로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이렇게 모아서, 아이고 시간이 없네. 일단 다른 거 한번 빼줄게요. 빼주면서 이걸로 잡으면 안 되는데. 그래서 집게 모아서, 그쵸? 이렇게 모아서, 아이고,
파이 내 거야, 파이 내 거야.
이렇게 회오리로, 그쵸? 이렇게 들어가고. 아, 나는 근데 원래 파이리랑 되게 악연이 있거든요, 저는. <laughs> 좀 미주에서 파이리가 좀 뽑기가 힘들더라고요, 생각보다. 뭔가 흐물흐물하고, 그러니까 흐물흐물한 것보다 더 흐물흐물해 보여가지고, 팔에 한 번만 껴보죠. 아예 좀 주저앉을 것 같은데, 안 주저앉았다. 내가 이래서 파이리 싫어요. 팔에 한번 껴볼게요, 파이리.
그 내가 그 파이리 이야기 맞춘다고.
안 올라오네. 아, 저 파이리 이래서 싫어하거든요. 그러니까 꼬리가 저렇게 돼 있으면, 그래도 올라왔다. 아, 이거 랜덤인가? 아니구나. 랜덤인 줄 알았는데. 또 집게를 좀,
선우가 내
얘 근데 잘못 치면 옆으로 빠질 것 같으니까 다른 인형 잡고 한번 얘, 아이고, 못 뺐네. 가는 힘으로 한번 해볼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안 걸렸다. 아, 빠졌다. 아. <laughs> 되게 난감한 자리에 빠졌네, 또. 네.
오늘 컨디션 안 좋네.
얘, 어이구, 어이구. 나올 것 같은데. 어딜 잡아야 나올까? 땡기기 해보겠습니다.
방송 못 내겠는데?
조금 땡겨서 당기고.
안녕하세요.
아, 얘가 근데 지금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꼬리가 무거워요. 그래서 꼬리가 박히면 땡기기가 좀 힘들거든요. 이거 횟수 쓰더라도 빼내야 되나? 아이고, 시간. 얘 버릴게요. <laughs> 버리고 지금 3회 남았는데. 3회. 3회 뭘 꺼내야 되지?
나 이따가 지금 방송 끝나고
EV 해봅시다. 빠질까? 못 빠졌다. 다행히 빠지긴 했어요. 근데 지금 횟수가 몇 번 안 남아서 지금 1회 남았거든요? 얘는 한 번에 나오지가 않아요.
여러분 사랑합니다.
몸을 잡고 한번 올립시다. 그리고 1,000원짜리를 쓸게요. 근데 입구에서 안 눌러지거든요. 근데 몸을 잡아서 당겨볼게요, 한번. 그렇죠. 나와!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생각보다 길었네. 지금 일단 몇 마리 나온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일단 잠시만요. 지금 이거 인형 좀 잠깐, 잠만보 뽑은 날에 찍은 건데, 일단 하나고요. 저 스티치도 아까 뽑은 거거든요. 둘, 일단 셋,
안녕하세요. 두더지 건 어때요?
넷, 다섯, 여섯. <laughs> 여섯 마리밖에 못 뽑았네. 45,000 썼는데 6마리예요. <laughs> 아, 탑 조정하면서 돈 좀 날리고.
다음 편은 제일 고수라고 해서 나를 찍어.
그래도 <laughs> 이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일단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됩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